자, 첫 번째 아이는요, 박스 공일이라고 해서 사이즈가 정해져 있는 상태예요. 자, 요걸 한번 쓰겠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EX 파트 무시하시고 이 내부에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자, 클래스 박스 공일이라고 만들어라. 네, 만들어 놨어요. 자, 그 다음에 뭐하니 봤더니 이 아이를 가지고 사이즈를 적어 놨네요. 씨에스에스에다가 클래스 박스 공일에 사이즈 가로값을 육백 픽셀이고요. 높이값을 육백 픽셀로 잡아줍니다. 생기겠죠. Background color 사실 무엇 쓰시든 전혀 관계는 없습니다. 어, 수정하겠습니다. 오타는. 자, 이곳에 녹색만 덩그러니 있으면 될 테니까 나머지는 support 해준다는 의미로 써주시면 되겠죠. 약간 좀 탁하게 가고 싶다, 진하게 가고 싶다. 그렇다면 가운데를 살짝 낮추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 식으로 조금 더 원한다면 양쪽을 조금씩 더 낮추시면 되겠죠. 그럼 결과물은 엄밀히 말했을 때 나옵니다. 이때 아우 너무 왼쪽에 치우쳐 있으니까 좀 보기 별로예요. 가운데 해주세요. 그럼 margin auto라고 하는 아이를 쓰면 되더라. 이 얘기는 제가 드렸죠. 음, 그러면 해당하는 부모 기준으로 좌우 가운데 옵니다. 자, 일부러 넉넉하게 큰 박스를 만들어 놓았으니까. 자, 그럼 그 다음에 내용을 볼 건데요. 테두리는 신경 쓰지 마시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라고 설명하기 위해서였으니까. 그럼 이 안에 들어가는 박스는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 inner 공일, 공이, 공삼이라고. 그래서 내부에 자, 클래스 inner 공일, 공이, 공삼이라고 하나씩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자, 몇 개? 세 개를요. 자, 일부러 emit 하는 방법도 같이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럼 이렇게 세 개의 박스가 생성이 될 겁니다.
어, 아닌가?
다시 한 번만 보여주세요.
자, 그럼 현재 내용 기준으로 결과는 없어요. 뭐가 있어야죠. 그쵸? 단순 덜렁 박스밖에 없습니다. 자, 이 박스를 가지고 추가적으로 쓸 겁니다. 자, 위에 내용 구분하면서 쓸게요. 자, 클래스 이너 공일에서 사이즈 줄 겁니다. 사이즈는 제가 써드렸죠. 가로값 백 퍼센트에 높이값 이백으로 하시라고 써놨어요, 여기. 자, 그러니까 써놓고 나서 색깔만 넣어주면 됩니다. 백그라운드 컬러 파란색이네요. 뭐 공공 에프 하셔도 되긴 하지만 그럼 너무 눈이 아픈 파란색이라서 이렇게 조금 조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 조금 더 어둡게 하려고 하신다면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변경하시면 좀 더 보기 편한 아이로 바뀔 겁니다. 꼭 똑같은 색은 아니어도 돼요. 자, 그래서 결과 보시면 하나 생깁니다. 그러면서 그 밑에 있는 아이도 생겨야 되는데, 자, 클래스를 이름을 직접 쓰지 마세요. 오타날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냥 복사해서 쓰십시오. 음. 더블 클릭하시면 하나의 단어는 알아서 선택해 줍니다. 복사, 컨트롤 C, 붙여넣기. 자, 그럼 여기다가 우리는 뭘 하면 돼요? 가로값 이백 픽셀에 높이값도 이백 픽셀. 어? 가로가 이백 픽셀이 아니죠? 네. 그리고 컬러. 자, 컬러에서 맨 마지막 거는 노란색이니까 빨간색과 녹색을 섞고 파란색을 없애면 노란색이 나옵니다. 이때 조금 더 붉은색 기가 높게 하려면 중간에 있는 색깔을 줄이면 가능할 거고요. 흰색 써도 되지만 구분용으로 회색 쓰겠습니다. 자, 그럼 결과는 하나, 둘, 셋 맞죠? 음. 이 끝인데 테두리 안 보여서 좀 헷갈려요 라고 하신다면 뭐 겉에다가 박스 공일에다가 border width 오 픽셀, 뭐 border style solid, border color 해가지고 저기 이 색깔 똑같이 쓸까요? 자, 이렇게 쓰시면 네, 테두리 먹습니다. 약해진 것 뿐이에요.
자, 현재 보고 계신 상태에서 그냥 이거 가도 돼요. 어, 그대로 가도 되는데 이건 사실 레벨 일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공통 클래스 이름을 쓰시던지 아니면 클래스 박스 공일의 자식인 div는 모두 가로값, 높이값. 그럼 계속 쓸 필요가 없죠. 다 똑같으니까. 그럼 이제 각각 하나, 둘, 셋 쓰고, 자, 각 내용에다가 백그라운드 컬러 쓰고 이 자리에 여러분이 필요하신 색상을 세 개 쓰시면 되겠죠. 저기 써있는 뭐 하나, 둘, 셋. 자, 이제 두 번째 내용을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loat는 안 써도 되는 건가요?
여기서도 박스, 자, 클래스 박스 공이 하나 만들어 주고요. 자, 이 안에 박스가 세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똑같이 자, 클래스 이너 공 달러 곱하기 삼 하면 세 개 만들겠다는 얘기예요. 음. 내용에서도 똑같이 그냥 이름 쓰게 해주세요. 네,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럼 결과는 일, 이, 삼 나옵니다. 뭐 직접 쓰시면 돼요, 사실은. 자, 자, 이 아이를 체크해보자면 위에서 언급했던 박스 공일과 똑같이 그냥 카피해서 쓸게요. 자, 그대로 가면 되겠죠. 아, 죄송합니다. 그대로 가는 것보다는 ex part 나눠서 쪼개는 게 낫겠네요. 자, 차후에 설명드릴 게 좀 있어서, 자, 여기다가 ex part 안에 내용 담을게요. 그래서 에이치 투 공이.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박스 공일에 있는 내용과 사실은 똑같습니다. 그냥 copy and paste 했을 뿐이에요. 자, 자, 이때 들어가는 inner 공일, 공이, 공삼은 위쪽에 있는 아이랑 똑같지만, 클래스 이름이 똑같지만 박스 공이에 들어가 있는 아이로 이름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박스 공이 내부에 있는 inner 공일, 둘, 셋 아니면 뭐 div로 하셔도 관계는 없겠죠. 자, 그냥 div로 바로 갈게요. 사이즈는 동일하기 때문에 사이즈를 보시면 모두 이백 픽셀의 높이값이 백 퍼센트예요. 그래서 가로값을 이백 픽셀이라고 쓰고요. 높이값을 백 퍼센트라고 씁니다. 자, 색깔은 위쪽에서 언급을 해 놓았기 때문에 그대로 적용이 될 것이고, 결과는 하나, 둘, 셋 아래로 떨어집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아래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옆으로 나열하는 거였어요. 그럼 뭐 하면 돼요? 옆으로 옮겨주세요. Float. 그쵸? 하나, 둘, 셋. 끝이에요. 부모, 높이값 되어 있죠? 틀을 보니까 잡혀 있는 것 같아요. 건드릴 거 없어요. 끝이에요. 부모의 높이값이 설정되어 있다면 뭐 clear both고 자시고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이게 끝이에요. 자, 세 번째 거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그대로 복사해서
아, 선생님 질문이요. 그럼 이 번.
자, 그 다음 세 번째 거 내용입니다. 세 번째 거를 쓰기 위해서 다시 카피했어요. 자, 일부러 제가 카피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삼 번 그리고 박스 공삼 안에 똑같이 넣었습니다. 자, 세 번째 거는 해보신 분도 계시고 아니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만, 자, 일단 이렇게 보니까 세 개가 아니라 두 개네요. 세 번째 거는 지우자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똑같이 써줍니다. 위에 거 그냥 그대로 카피할게요. 계속 카피할 거예요, 사실은. 자, 이렇게. 음. 그러면 이 안에 들어가는 div는 사이즈가 필요하겠죠? 사이즈를 확인해 봤더니 이백의 높이값 절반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클래스 박스 공삼에 자식으로 되어 있는 div는 가로값 이백에 높이값 절반으로 줍니다. 그러면 두 개 들어가 있죠. 자, 그래서 끝이 아니라 왼쪽 오른쪽 가운데 와야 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얘 가운데 올려면 마진 오토, 얘 가운데 올려면 마진 오토 쓰면 되지 않느냐. 따로따로 한번 써봐도 되고요. 뭐 한 번에 쓰셔도 관계없어요. 마진 오토, 그럼 가운데 옵니다. 하나만 마진 오토 쓰고 하나는 안 쓰면 그냥 왼쪽에 있고 가운데 있지 뭐 옆으로 나열하거나 그런 건 없어요. 무조건 그냥 위아래로 배치될 뿐이에요. 음. 가볍게 간단하게 써먹을 수 있는 아이입니다. 자, 근데 제가 이걸 왜 해놨냐면 사실 이 뒤에 오는 아이들 때문에 해놨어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것 중에 자, 박스 공삼에 높이값이 현재 육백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오토로 주면 자, 알아서 처리되라고 해서 오토를 줍니다. 근데 자식에 있는 아이의 높이를 몇으로 줘놨어요? 오십 퍼센트 해놨죠. 그럼 이 div는 사이즈 몇을 가질까요? 높이값.
자, 다시 얘기드립니다. 높이값이 auto가 되면 자식은 사이즈를 암만 퍼센테이지 주더라도 쓸 수가 없다. 네. 만약에 자식이 사이즈를 가지고자 했을 때에는 그때서는 높이값이 auto가 되어도 사이즈를 반영할 수가 있겠죠. 자, 개념 잘 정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풀어보겠습니다. 사 번은 삼 번을 풀어보신 분들은 충분하게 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자, 똑같이 복사해서 붙여넣고요. 박스도 사 번으로. 안에는 일단은 하나, 둘, 세 개의 박스가 있으니까 세 개의 박스를 먼저 만들어 줍니다. 그러고 나서 박스 공삼에 있던 내용을 그대로 카피해 보겠습니다. 일부러 제가 카피하고 있어요. 얘는요. 자, 네 번째 걸 쓸 거고요. 이때 가로값 육백이고요. 높이값은 이제는 auto로 해라 라고 해놨습니다. 그럼 자식이 얼마가 되는지 모르니까 알아서 그냥 자동으로 처리가 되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소한의 높이값은 필요하다. min height를 쓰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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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소한의 사이즈는 무조건적으로 뻗팅기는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이래놓고 만약에 여기다가 auto를 뭐 십 픽셀, 그럼 이상하게 먹겠죠. 뭔가가. 음. 그죠? 최소는 이백인데 높이값을 십을 줘라. 안 먹어요. 음. 참고하시고요. 덤 높이를 먼저 쓴 다음에 min height나 max height를 써야지, min height, max height를 먼저 쓰고 높이값을 auto로 써라. 이것도 원활하게 동작하지 않습니다. 순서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안에 있는 아이들의 박스는 하나, 둘, 셋 처음과 똑같습니다. 건드릴 게 없어요. 그래서 클래스 박스 공사의 자식인 div는 가로값 백 퍼센트고요. 높이값 이백 픽셀을 써봅니다. 그럼 부모의 높이는 오토고 자식의 높이를 정해놨으니 부모는 자식의 사이즈에 따라서 변하지 않을까. 똑같이 변한 거 확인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음. 여기까지 선이 있는 거 보니까. 오케이. 그러면 이제 그 안에 insert라고 하는 클래스의 박스를 하나 만들어 보자. 가능할 테니까. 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의 글자가 들어있는 형태를 그대로 뜯어서 안쪽에 클래스 insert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안쪽에 각각의 박스가 있는데 박스의 크기가 똑같았으면 좋았겠지만 조금씩 다르군요. 물론 높이는 똑같기 때문에 굳이 한다면 클래스 박스 공사의 자식이 아니라 자손으로 있는 클래스 insert는 뭐 높이값을 이백을 주어라, 이렇게 쓸 수는 있어요. 음. 굳이 공통 요소를 정리한다라고 한다면. 자, 참고하시고, 자, 너무 짧은 건 그냥 한 줄로 쓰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실제로는 사이즈나 내용이 조금씩 다르니까 각각 자, 자식으로 있는 클래스 insert에다가 처리하겠습니다. 꼭 자식이라는 꺾쇠 괄호를 넣어야 되느냐? 꼭 그렇진 않습니다. 음. 상황에 따라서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그런 아이들이 존재하니까요. 자, 각각 모두 가로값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 컬러가 존재하겠죠.
사이즈는 첫 번째 거 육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육십 퍼센트. 그럼 여기다가 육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육십 퍼센트 쓰시면 되는 거고요. 이거 이렇게 보다 보니까 어? 순서 이게 맞는 것 같아서, 자, 둘이 같고 하나가 다른데 이거 통일해서 쓰고 하나만 바꿀 수 없나요? 가능해요. 가능한데 일단 하지 않겠습니다. 색깔만 첫 번째 거는 노란색, 두 번째 거는 붉은색. 음. 아, 뒷실제로 하면 그렇구나. 삼, 삼. 그 다음에 마지막 거 색깔 푸른색인데 조금 애매한 색깔이죠? 그러면 뭐 적당하게 샵 이렇게 써주었습니다. 결과는 자, 왼쪽, 왼쪽, 왼쪽에 들어있는 것 뿐이죠. 좀 구분하기 위해서 높이가 조금만 줄일게요. 자, 백칠십으로 <clears throat> 자, 살짝 줄어들어서 얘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첫 번째 거는 가운데, 두 번째 건 가운데, 하나만 왼쪽이에요. 그럼 첫 번째, 두 번째 들어있는 insert라고 하는 클래스는 둘 모두 가운데 줘야 되니까 저는 마진 오토라고 써주면 가운데 왼쪽으로 배치가 됩니다. 위아래 공간을 띄우는 건 위아래 공간 띄우는 건요, 일단 굳이 한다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공통이니까 여기다 쓸게요. 마진 top 쓰면 네, 위로 공간 띄우세요 라고 해서 쓰시면 뜨기는 떠요. 떴느냐? 떴어요. 여기 뜬 거 보이시죠? 근데 뭔가 좀 이상하죠? 네. 지금은 margin top 쓰시면 뜨기는 뜨는데 여러분 생각한 것처럼은 안 떠요. 그거는 음, 단순하게만 얘기를 드리자면 현재 이렇게 되는 이유는 딱 하나.
더블 마진의 법칙에 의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설명드릴 수는 없고요. 설명 다 끝나고 난 다음에 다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그러니 지금은 이게 아니라 이렇게 써야 합니다.